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이재룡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독특한 소사 한 주를 들고 나왔습니다. 한눈에 보이시죠? 독특하다라는 거. 아마 암반 위에서 이 나무는 100여 년 정도 생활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위로 못 크고 이렇게 했는데, 재밌는 것은 위에서 잘라낸 상처가 이거 하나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마디게 컸던 나무인데 이런 것들을 지금 인위적으로 잡아 뺐을까? 그렇지 않으면 원래 자연 상태의 나무였을까? 그게 구분이 애매할 정도로 굉장히 독특한 나무입니다. 이른바 주립이다라고 그러죠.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동네 입구 얕은 산에서, 동산에서 놀던 그런 곳을 떠올리게 만드는 나무죠. 약간의 경사가 있고 구릉이 있고, 그래서 요 하나만 놓고 보면은 이렇게 산 형태를 이루고 있는 그런 나무예요. 대개 나무가 이쪽에는 뿌리가 없는데 이 나무는 이쪽에 뿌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아주 튼튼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줄기는 주립으로 형태로 해서 반듯반듯 직간 형태로 섰는데, 이 나무들이 끝에 가서 약간 뭉친 경향을 보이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는 가지가 나오지 않고 요 윗부분에서는 가지의 성장이 비교적 원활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 윗부분이 약간씩 조금씩 뭉쳐있는 그런 기분이 드는 그런 나무인데, 이 나무는 잔가지보다는 도장지가 우선인 조금 이 나무 그 특성이 좀 그런 종류의 나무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여기저기 부정화가 지 맘대로 잘 튀어나오는 나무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앞뒤 모습 보시죠. 지금 제가 1차로 나무 가지를 정리한다고는 했는데 이게 지금 자꾸 보면은 빼먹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정리할 가지들이 하나씩 눈에 보이는데, 눈에 보이는 대로 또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같은 소사라도 나무마다 약간씩 그 개성이 다른데 이 나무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나무는 이 잔가지를 만들어내는 것보다 부정화를 잘 발달을 시켜가지고 아주 강한 생명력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 나무를 보고 있으면은 대학교 다닐 때 친구 하나가 생각이 나요.
그 친구, 같이 문학을 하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쓴 글 중에서 아직도 기억나는 구절 중에 하나가 자기 어머니를 모델로 해서 썼던 시였는데 그 중에서 한 구절이 뭐였느냐, 죽어도 살아야 하는 이유를 이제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30년도 훌쩍 더 지나고요. 거의 이제 40여 년이 다 돼 가는데 아직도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구절이 바로 그 죽어도 살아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이 나무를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암반 위에 얼마나 이 나무가 살기에 혹독한 조건이었을까요? 그 혹독한 조건 위에서 이렇게 혹을 만들고 줄기를 뽑아 올리고 그러면서 무성하게 잔가지를 발달 못 시키고 해마다 아직도 이렇게 도장지를 밀어내 가지고 부정화를 밀어내 가지고 이 나무 그 생명을 유지해 나가고 있는 그런 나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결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느낌이, 이 나무 특성이 저한테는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죽어도 살아야 하는 이유를 이 나무는 지금 온몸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가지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또 그런 부분이 보여요. 자, 이 나무는 1, 2년 분생활한 나무 아닙니다. 한 40년 정도, 최소 30년에서 40년 정도 분생활을 한 나무거든요. 그런데 이쪽 근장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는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새카맣게 보이는 부분이 있죠. 죽었어요. 죽은 부분이죠. 그렇다라고 그러면은 이 나무, 지금 이게 제가 40년이 된 상태에다가 지금 이 가위질을 하고 있는데 가위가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끝에 이 가위 엄청 날카롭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안 들어가요. 이렇게. 그죠? 그렇게 단단한 부분으로 만들어진 것은 이 나무가 엄청난 세월을 살아오면서, 그러니까 분해서도 40년 정도 했는데 썩은 부분이라고 해봤자 고작 일부분이라는 얘기죠. 그죠? 일부러 제가 여기 칼질을 하지 않았잖아요. 자연 그 상태로 그대로 놔두고요. 거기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여기도 또 하나 이렇게 죽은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아주 단단해요. 이렇게.
안 들어가죠? 이렇게 단단한 부분으로 해서 굳어서 거의 살아있는 나무와 살아있는 나무보다도 더 단단한 줄기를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소사 사리 처리한다라는 말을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40년이 가도 끄떡없는 그런 살이 흔하지 않습니다. 더더구나 이 부분은 물하고 바로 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농약 물에 젖는 부분이거든요. 우리가 외장 건축 외장재로 쓰는 것들 거기에다가 스테인 농약 발라도 10년 넘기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매일 한 번씩 물을 닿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랜 세월 버텨줄 정도로 이 줄기가 아주 단단해요. 이렇게 단단하게 죽음을 껴안고서 이 나무는 살아온 거죠. 그렇다면은 반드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었겠죠. 그죠? 제가 만약에 그걸 깨달았으면 아마 해탈을 했을 거예요. 근데 아직 못 깨달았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러나 눈치는 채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죽어도 살아야 하는 이유를요. 미국의 어느 한 여류 시인은 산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매일매일을 견딘다라고 이야기를 한 시인이 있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견뎠을까요? 살았을까요? 우리 상록수님은 하루하루 살아오셨습니까? 견뎌내셨습니까?
글쎄요, 살아왔죠?
살아왔죠. 그 살아온 이유가 혹시 있으십니까?
뭐 특별히 뭐 이유가 있겠어요?
살아있으니까 사는 거죠. 그래서 제가 파악한 것도 거기까지예요. 얘들은 살기 위해서 나왔고 그냥 사는 거죠. 우리가 특별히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야 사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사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갈 뿐이죠. 그것이 이 밑부분에 이렇게 새카맣게 변해가는 죽음을 안고서라도 말이죠. 근데 이것만 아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여기 혹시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돌 아니에요, 돌?
이 돌까지 품고 있습니다. 돌밭에서 컸다라는 거죠.
이 돌밭에서 나무가 살았는데 이 나무 배경이 되었던 부분은 이 뒷면 이쪽 같아요. 이쪽은 전혀 상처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뿌리도 이쪽으로는 아주 잘 발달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 앞부분으로 오면은 이렇게 공중에 뜬 것처럼 이런 식으로 떠 있습니다. 근데 밑을 보면은 그 살아있는 줄기 중간중간에서 전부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끼가 이 정도 발달해 있으면은 이 나무는 이제 분갈이 시기가 된 거예요. 내년 봄에는 분갈이를 하게 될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끼는 비단 이끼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 비단, 이런 부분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섬세하게 예쁠 수가 있는가. 자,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어떤 시련이라든가 고난이라든가 이렇게 힘든 것이 있어도 나무는 또는 사람은 살아갈 수밖에는 없는 존재죠. 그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 나무는 지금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평범한 모습이 아닌 아주 그죠? 우리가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없는 사람은 재미가 없죠. 사연이 없으니까요. 그죠? 근데 살아야 할 이유를 묻는 사람은 절실한 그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그 절실한 무언가를 이 나무는 혹으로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는 상처가 거의 없습니다. 이 밑부분에 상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윗부분에는 상처가 있을 법도 한데 여기 100원짜리 동전보다도 작은 이 여기 한 줄, 여기 상처 빼놓고는 상처가 없어요. 굉장히 독특하죠. 자, 그런 나무도 있습니다. 자, 이런 나무는 수형별로는 주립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것도 거의 특수목이다라고 이름 붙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나무에게서 아, 여기 상처 있네 라고 말하는 것은 이 나무한테 결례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니? 이런 나무 형태를 갖고 있으면서 완벽하게 상처가 하나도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상처가 없었다라고 그러면은 이런 독특한 모양은 만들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것이 이 나무가 죽어도 살아야 하는 이유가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서도 우린 이 나무를 보면은 동심을 떠올리죠. 어린 시절 그 동구박, 동네 입구 야산, 또는 그 동네 야산보다도 약간 높은 산꼭대기 바위를 떠올리게 만드는 이 형태. 이 형태에서 거기서 놀던 추억이다라고 하는 그걸 끄집어내는 나무가 바로 요 나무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비슷한 줄기가 다 이렇게 서 있는데, 방사선 모양으로 서 있는데, 그러면서 줄기가 직간도 아니고 약간씩 곡을 주면서 세상을 견뎌온 모습을 이야기를 해주죠. 그러면서 이 가지가 X자로, 이 주리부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이 줄기와 이 줄기가 X자로 꼬이는 줄기가 없어야 돼요. 근데 이 줄기는 하나도 꼬인 게 없죠. 꼬여서는 안 됩니다. 이 잔가지가 서로 얽히는 것은 용서가 되고 당연한 거지만은 이 줄기 자체가 X자로 꼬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무는 실격입니다. 물론 이 먼 거리에서 봤을 때도 이 줄기가 꼬여서 만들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일이 꼬이거든요. 집안일도 꼬이고요. 그 다음에 뭐 하는 일도 꼬이고 다 꼬여요. 그래서 이것은 각자 독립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는 조화를 이루는 것이 이 나무가 갖고 있는 특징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이 나무 특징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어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나무가 이런 형태도 있다라는 것. 나무를 세척을 하는 과정에서 물기 아직 좀 덜 말랐기 때문에 이 밑부분이 조금 지저분하고 그러는데, 이것은 수피가 하얀 우리가 시체말로 말하는 백소사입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에 상처다라고 그래서 이건 파내는 상처가 아니고 두고 보는 상처라는 거, 그것도 눈여겨봐 주시고, 이렇게 이런 게 있을 때 조금 조각조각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그러면은 그런 것들만 살살 떼어내면서 여유 있을 때는 바싹 마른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석유용화제를 발라도 돼요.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